자, 십육 번 문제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 미분 가능하대. 자, 그때 에프 영 값 주어졌고 에프 프라임 영 값 주어졌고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항등식이 주어졌지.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건데, 자, 먼저 어, 에프 마이너스 일이 케이라 주어졌고 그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제곱 디엑스를 구하래. 자, 에프'이 주어진 거 보니까 내가 이제 요식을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좀 구해야 될 것 같아. 봐. 일단 저식을 f의 x 플러스 y에다가 이쪽으로 곱해줄게. 일 플러스 fx fy 이렇게 곱해주고 이쪽은 fx 플러스 fy. 요식에서 이 식을 정리하면, 전개하면 fx 플러스 y 더하기 fx 플러스 y의 fx fy는 fx 플러스 fy 이걸 쓸 수 있고, fx 플러스 y, 자, 이거 이항시킬 거야. 마이너스 fx, 얘도 이렇게 두 개 자리 바꿀 거거든. fy를 묶어. 묶으면 fx 플러스 y에 fx 그 다음에 빼기, 아니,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이항식 부호 반대니까 반대로 바꿔줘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이런 상황에서 얘 역시 항등식이니까 양변을 y로 나눌 거야. 자, 양변을 y로 나눌 거야. 자, y로 나눈 뒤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limit y를 영으로 보낼 거야. limit y를 영으로 보낼 거야. 자, 영으로 보내면 이제 이 식은 뭐가 되는 거냐면 f'x가 되지. 자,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얼마라 했어? 에프 영이 영이라 했지. 그럼 y분의, 자, 여기서 y분의 y분의 fy 있지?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에프 영이 되지. 에프 영이 될 거고, 그 다음 뒤에는 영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지. 자, 드디어 나왔어. 에프엑스 제곱이란 것이 여기 나왔지. 여기 에프엑스 제곱 있잖아. 이거 정, 정적분하는 거니까. 얘는 일이라 했으니까 결국 에프'x라는 것은 얘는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이야. 그럼 따라서 에프엑스의 제곱이라는 것은 일 마이너스 에프'x. 자, 이런 결과가 나왔어. 자, 문제에서 주어진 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제곱 대신에 일 마이너스 에프'x를 대입해. 그럼 이거 dx 이걸 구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일 될 테고 마이너스 얘는 에프 일 빼기 에프 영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근데 에프 영이 영이라 했으니까 결국 내가 구할 건 일 마이너스 에프 일 구하면 되는 거야. 됐지? 에프 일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에 지금 f의 마이너스 일이 주어졌잖아. 이렇게 마이너스 일 케이라 주어졌으니까 이 항등식을 이용해서 풀면 돼. 자, 저 xy 자리에, 자, x에다가는 뭐 일 대입하고 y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볼게.
그럼 여기는 에프 영이 되고 얘는 에프 일 플러스 f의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자, 여기 분자는 일 플러스에 에프 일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여기 영이 될 수 없으니까, 자, 얘가 영이지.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되면 되는 거야. 따라서 에프 일이라는 것은 에프 일이라는 것은 f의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일과 같아. 따라서 마이너스 k야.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k를 대입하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일 플러스 k가 되겠지. 답은 사 번이야. 자, 항등식을 이용해서 미분계 정의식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 물론 편미분해도 되지만 분, 몫의 미분을 써야 되기 때문에 복잡해. 그러니까 일로 곱해서 정의식을 써서 계산했다는 점 참고하도록 하고, 자, 십칠 번 문제를 보면, 자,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됐어. 연속함수고 에프엑스가 자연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등식을 만족한대. 자, 그때 이제 극한 구하라는 건데, 일단 먼저 저 위의 식을 좀 관찰해 볼게. 저 위의 식을 좀 관찰하면, 자, integral n부터 n 플러스 일까지, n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거, 디엑스라는 것은 얘는, 얘는 부분분수 분해가 되지. 왜냐하면 요 식이, 요 식이 n에 n 플러스 이니까 이분의 일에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부분분수할 수 있어. 자, 그럼 여기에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integral 요거 있지? 일부터 n까지 fx 정적분 결과 n까지 fx dx라는 것은 어떻게 쪼갤 수 있냐면 integral 일부터 이, 이부터 삼, 삼부터 사, 점점점, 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부터 n, 그지? 이거에 fx dx 이렇게 쪼갤 수 있어. 맞지? 그런데 지금 위에 있는 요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거는 시그마, 자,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integral n의 n 플러스 일 fx dx로 바꿀 수 있어. 그치? 그럼 여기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요식 대신에 요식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돼. 맞지? 이걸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자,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럼 요식은 계산하면 이분의 일에, 자, 어떻게 되냐면 요식에다가 일부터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쭉 대입해. 대입하고 여기에 일부터 그럼 삼분의 일 되지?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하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맞지? 요 두 식을 빼주라는 거야. 자, 요 두 식을 빼는 거니까 빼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에 여기에서 요 앞에 거 두 개만 남고 그 다음에 여기선 요 뒤에 게 두 개만 남겠지. 그러면 결국 이분의 일에 계산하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식이. 자, 그러면 요 식을 정리해주면 사분의 삼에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 마이너스 두 배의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요 식에다 대입할 거야. 여기다 대입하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극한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n 곱하기, 자, 여기에서 요 식에서 이거 사분의 삼 빼니까 이게 없어지겠지. 그치? 요거랑 이게 사라져. 자, 그러면 이제 남는 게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 마이너스 두 배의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의 극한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n을 이쪽으로 곱해주고 곱해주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일. 자, 답은 일 번이 돼. 자, 그 다음 십팔 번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large fx, 자, 지엑스의 부정적분 large gx 다음 관계식을 만족한다. 그럼 저 관계식으로부터 의미를 찾아야 되니까 이에프가 large g 플러스 g고 그 다음에 이지가 어, large f 플러스 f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럼 이 두 식을 이 두 식을 변변 더할 거야. 두 식을 변변 두 식을 변변 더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f 더하기 g의 두 배는 large g 플러스 f, 그 다음에 large, 에, small g 플러스 small, small f 더하기 small g. 그럼 하나 없어지지. 그럼 결론이 뭐야? 결론이 gx 플러스 fx, large gx 플러스 fx가 small fx 더하기 gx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원함수를, 원함수를 미분했더니 똑같다는 거야. 그러면 원래 함수 봐. 이 부정적분 이게 미분 관계잖아. 얘가 large f prime x고 얘가 large g prime x니까 얘를 미분했더니 얘가 나오는데 그 미분한 결과랑 원래 함수랑 똑같대. 이런 함수가 뭐뿐이 없니? exponential 뿐이 없지. 그러니까 다 밑에 답에 exponential이 있는 거야. 그럼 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large gx 플러스 large fx로 양변을 나눠주면, 자, small fx gx 그냥 순서대로 쓸까? fx 얘가 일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얘를 부정적분하게 되면 부정적분하게 되면 ln에 ln의 gx 플러스 fx 이렇게 될 거고 이거는 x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거는 어차피 ln의 fx 더하기 gx랑 똑같지. fx 순서는 상관없어. gx 플러스 gx 플러스 fx. 자, 절대값 얘가 x 플러스 c가 되는 거지. 됐지, 여기까지? 자, 그랬을 때 자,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gx 플러스 에프엑스는 exponential x 플러스 c가 될 거고, 자, 여기다가 영 대입해. 영을 대입했을 때 이가 나오는 거잖아. 영을 대입했을 때 이가 나오는 거니까, 자, 이는 영 대입하면 이의 c승 이렇게 되겠지. 됐지? 이의 c승. 자, 그러면 결국 gx 더하기 에프엑스는 이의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됐지? 이런 상황이 될 거고, 여기에서 어, 뭘 구하는 거야? 일 대입하는 거지. x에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g의 일 더하기 에프일, g의 일 더하기 에프일은 이, 이지. 그 내가 구하는 게 에프일 더하기 지일이니까 이 맞네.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야. 자, 십구 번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가 영과 일 사이에서는 이차 함수 주어졌고, 그 다음에 어, n과 n 플러스 일 사이에서, 자, 일과 이, 이와 삼 뭐 이런 거지. 거기에서는 요 함수식이 주었어. 전부 다 이차 함수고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고 지금 형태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영과 일 사이 이렇게 된 위로 볼록, 여기 영, 여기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일 이상의 자연수에서는 여기 n, 여기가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요런 함수야. 근데 에스엔이란 게 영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니까 역시나 이걸 쪼갤 거야. 봐. 에스엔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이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점점점 플러스 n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 이렇게 쪼개면 되지. 이렇게 쪼개게 되면 이거가 뭐가 되는 거냐면 이 면적이야. 그치? 이 면적이고 얘는 뭐가 되냐면 이 n 대시 일 대입했을 때 이 면적이야. 따라서 이 넓이 공식을 쓰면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육분의 일이 되지. 육분의 일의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 씌운 다음에 이건 정적분이잖아. 넓이는 여기 마이너스 바꿔야 돼. 육분의 일 일 빼기 영의 삼승이니까 일의 삼승은 일이잖아. 육분의 일. 일부터 이는 일일 때는 이 계수 있지. 계수. 계수가 육분의 일에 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에 절대값 씌워야지. 사분의 일에 어차피 여기 지금 구간 길이의 차가 다 일이니까 요거 세제곱 해봤자 전부 다 일이야. 그럼 얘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육분의 일에 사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나가겠지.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때 여기 잘 보면 n을 어디로 보내니? n을 무한대로 보내지. 그지? 무한대로 보내니까 이걸 쭉 다 계산하는 급수가 되는 거예요. 결국 급수가 되는 거니까 등비급수지. 그럼 얘는 공비가 사분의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분의 에스엔을 구할 필요가 없어요. 육분의 일. 이게 답이 되는 거야. 그럼 사분의 삼분의 육분의 일이니까 십팔분의 사. 따라서 계산하면 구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답은 이 번이야.
자, 영부터 이 파이까지 주어졌어. 정의된 함수고 에프엑스가 코사인 x의 코사인의 절대값 x야. 그 그래프가 친절하게 그려져 있어. 자, 그때 우리가 구하는 건 저 정적분 값을 구하래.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되겠어? 치환적분 해야 되겠지. 자, 이엑스. 자, 여기다 쓸까? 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얘를 t라고 치환해. 치환하면 integral 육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육분의 파이가 되고 파이 집어넣으면 육분의 십일 파이가 되겠지. 자, 이것에 에프티가 될 거고 얘는 이디엑스는 디티가 돼서 얘는 이분의 일의 디티가 되겠지. 그럼 내가 계산해주면 육분의 파이에 육분의 십일 파이, 자, 이분의 일 앞으로 뺄게. 이거에 에프티 디티 이거 계산하는 거야. 맞지? 이거 계산한 건데 이건 적분할 필요가 전혀 없고 어, 사인 코사인 함수에 대한 기본 적분 좀 알면 되거든. 뭘 알면 되냐면 여기 지금 요 함수 그래프가 코사인 이엑스 그래프거든. 코사인 이엑스. 자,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아니 코사인, 코사인 이엑스가 아니고 자, 이 코사인 x지. 미쳤어 내가. <laughs> 자, 여기가 이 코사인 x야. 그럼 봐봐. 그냥 코사인 x 기본 함수 한번 그려볼게. 코사인 x 그려보면 이렇게 한 주기를 그릴게요. 자, 이렇게 그래프 그리잖아. 그럼 여기가 영이고 파이고 여기 이 파이야. 그럼 꼭 알아야 될 게 일 마이너스 일일 때 이 면적 있잖아. 이 면적 다 일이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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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거 꼭 기억해야 돼. 그럼 만약에 이 코사인 x라는 것은 자, 봐. 이 코사인 x라는 것은 여기는 진폭이 두 배가 되는 거지. 그지? 진폭이 두 배가 되는 거고 그래프 형태는 똑같을 거야. 그지? 쭉 늘어난 그래프가 되겠지. 자, 그러면 요 면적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두 배가 돼. 두 배. 여기 두 배. 그래서 이가 돼. 여기도 이, 이, 이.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정적분한 거에서 이 앞에 이 곱했으니까. 됐지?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런 거야. 자, 뭘 아셔야 되냐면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만약에 코사인 이엑스, 자, 코사인 이엑스 그래프가 이 코사인 이엑스, 그러니까 주기가 달라지는 거지. 이런 그래프는 자, 그래프를 그리면 한 주기를 그냥 그릴게. 한 주기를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됐지? 얘는 주기가 파이지. 여기 이분의 파이고, 맞지? 여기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 일, 영, 마이너스 일 되면 자, 여기가 두 배 되잖아. 어? 그러니까 주기가 반으로 줄잖아. 그럼 여기 봐봐. 여기는 이분의 파이까지 정적분한 결과가 일이지. 근데 여기는 사분의 파이가 되지. 맞지? 절반 돼. 실제 적분해보면 나와. 절반. 그러니까 여기 계수가 이면 자, 두 배가 이 주기가 반으로 줄면 여기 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되는 거야. 거기에다 만약에 진폭 두 배를 했다. 그럼 다시 또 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런 느낌 알고 있으면 돼. 그럼 봐, 여기. 여기는 영부터 자, 봐. 영부터 이 파이까지잖아. 영부터 이 파이, 이 파이까지, 이, 아니, 이분의 파이까지 원래는 어때?
원래는 일이지. 그럼 여기 이가 되겠지. 맞지? 그럼 여기도 이가 될 거 아니야, 대칭성에 의해서. 그럼 육분의 십일이라는 게 어딨니? 육분의 파이라는 게 삼 등분점이다. 삼 등분점에서 이렇게 자른 거거든. 이렇게 자른 거고, 여기는 육분의 십일도 어차피 삼 등분점이고 이쪽에 이렇게 자른 거잖아. 맞지? 그러면 지금 결국 뭘 구하라는 거냐면 육분의 파이부터, 여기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십일 파이까지. 자, 근데 이 면적이랑 이 면적 똑같지. 그런데 여기 삼 등분점이지. 삼 등분점. 자, 삼 등분점까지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좀 참고로 알고 있어요. 육분의 파이야. 자, 여기 삼분의 파이고. 그러면 요 삼 등분점까지 적분을 딱 하면 요게 넓이가 정확히 이분의 이분의 일 되거든. 왜냐고? 적분해봐. 해보면 그렇게 나와. 따라서 요걸 참고적으로 알면 사실 우리가 적분 안 하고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어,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냥 스킬이야. 여기 S, 여기도 S거든. 똑같이. 얘가 넓이 똑같거든. 결국 우리가 그럼 얘는 이에스 구하는 건데 이에스가 이잖아. 그러니까 이 넓이가 이라고. 자, 아니 요 넓이가, 자, 요 넓이가 요 넓이가 이에스에서 이야. 근데 앞에 이분의 일 있잖아. 그냥 답은 일. 그래서 일이 삼 번이 되는 거야. 자, 이거 잘 알고 있으면 계산 과정을 좀 줄일 수 있다. 이게 포인트야.